안녕하세요. 브이피 모미라입니다. 오늘은 하이웨이브를 받으시고 힐리와 연결해서 사용하시기 전에 꼭 해야 하는 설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이렇게 힐리와 연결된 휴대폰의 화면에 프로그램 그룹을 띄웁니다. 우측 하단의 설정으로 들어갑니다. 그리고 상단에 내 힐리를 클릭해 주세요. 보시면 현재 레벨 낮음으로 되어 있는 걸 고전류의 높음으로 바꿔주세요. 선택하시고 안전수칙 이해했음을 클릭해서 계속을 눌러 변경 레벨을 확인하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진행 중이라는 현재 레벨의 상황이 보이는데요. 잠시 후에 프로그램 버전에 업데이트라고 뜰 겁니다. 일, 이 분 기다리시면 저렇게 프로그램 버전에 업데이트라고 뜹니다. 눌러서 업데이트가 완료가 되면 힐리와 연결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이웨이브의 캐리어 주파수에 내가 선택한 프로그램의 고전류 주파수를 얹어서 세포 속까지 넣어주는 그 과정으로 하이웨이브의 최고의 효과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. 꼭 설정을 고전류로 바꾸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힐리, 하이웨이브에 연결할 모든 힐리는 높음으로 바꾸셔서 사십 퍼센트 이상의 강도를 설정하셔서 사용하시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.